11-6번 봐봐.
봤어요.
아, 삼각형이 세 변 나와 있네. 세 변. 맞죠? 삼각 세 변 나와 있는데 AM 길이 구하라고 얘기가 나와 있지. 그러면은 거기서 삼각형을 대충 그리고, 일단 그림이 없잖아. 그림이 없으면 여러분들 대충 그려야 돼. 그래야지 머릿속에 이해가 잘 되니까. AB 길이가 12라고 돼 있고 BC 길이가 18, 그 다음에 AC 길이가 15 이렇게 돼 있으면은 BC의 중점, 여기를 M이라고 했죠. M. 그럼 여기 중점을 M이라고 잡으세요. 저렇게 돼 있는 거야. 저렇게. 됐죠? 여기까지. 그럼 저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할 거야. 뭐냐면 AM 길이 구하라. 이건 뭐냐면 중선 정리를 이용해야 되죠. 중선 정리를 알아야 됩니다. 중선 정리 알아야 몰라요?
알아요.
불러봐.
AB 제곱 AM 곱하기 AB 제곱 플러스 AC 제곱은 AM 제곱 플러스 BM 제곱.
AM 곱하기 어? 아닌데. A 아, 2 곱하기 AM 제곱 플러스 BM 제곱.
어, 맞았어.
모르네 이 새끼들. 자, 그러면 저기 AB 제곱 더하기 AC 제곱은 2배의 AM 제곱 더하기 BM 제곱.
어, 맞았어.
이게 중선 정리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AM 길이를 저걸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 12제곱 15제곱은 2배의 AM 제곱 더하기 BM 제곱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래서 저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뭐가 있지?
계산이 엄청 복잡해요. 제곱이 2분의 207? 뭐 이렇게 나온대.
어?
그래서 루트 2분의 루트 207이니까 뭐 계산하시면 저렇게 나온답니다. 뭐 저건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선 정리. 까먹지 마라. 중선 정리 저 위에다가 써놔. 빨간색으로 써놔. 위에다가 중선 정리.
박수 치면 되잖아요.
빨간색으로 잊어버리지 않게
응.
중선 정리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2번이 뭐냐면, 2번은 중선 정리 아니에요. 2번은 뭐냐면 각의 이등분선이랐단 말이야. 그죠? 각의 이등분선인데 AD 길이 구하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삼각형 또 그려요. 삼각형 또 그리시고 ABC 그리시고, 이제 각의 이등분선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어요. 여기는 12, 여기는 15, 여기는 18. 이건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문제에서 이제 AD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가 돼 있는데, 그럼 이제 각의 이등분선 성질을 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죠? 각의 이등분 성질 기억나시죠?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AB 대 AC는 BD 대 CD. 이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AB 대 AC는 BD 대 CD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저거를 이제 각의 이등분선 성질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AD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요걸 가지고 뭘 알 수 있냐면 BD랑 CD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 BD랑 CD 길이를. 예를 들어서 여기 12 대 15니까 4대 5잖아요. 4대 5. 4대 5는 BD를 X라고 두면 X 대 18 빼기 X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저거 계산하시면 X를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8대 10이죠. 그래서 X가 얼마냐면 요 길이가 8이 나오고 이 길이가 10이 나오는 거예요. 저게 각의 이등분선 성질 가지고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저걸 구했어요. 저걸 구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이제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그 코사인 법칙을 이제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코사인 법칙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다시 또 떠올려야 되죠? 코사인 법칙을 옆에다가 또 써놓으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a다 라고 하는 게 코사인 법칙이었죠. 자, 저걸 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이제 어떤 걸 써야 될까? 저 각 중에 세 개 중에 하나 여러분들 고르셔야 되는데 A각 고르면 안 됩니다. A각 고르면 왜 안 되냐면 A각 가지고 코사인 A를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요. 코사인 A를 구할 수 있는데 이건 A의 절반이잖아. 각이, 그지? <clears throat> 그런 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단 말이야. 특수각이 아닌 이상. 뭐 60도다. 그러면 30도, 30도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근데 60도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쪼갤 수가 없어요. 그렇게는. 그러니까 그 A각으로 잡으면 안 되고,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이 AD 길이를 여러분들이 구하려고 하는 거를 뭐라고 할까? 요걸 별이라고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 요렇게 가시는 거예요. 요 삼각형. 오케이? 다시 코사인 B나 코사인 C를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코사인 B부터 구해볼게요. 코사인 B가 얼마냐면, 야, 여기 별 들어간 거 하면 안 되죠. 이걸 보셔야 돼, 이걸. 왜냐면 변을 알잖아. 12, 15, 18 다 알잖아. 그래, 안 그래? 맞지? 세 변을 알면 코사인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코사인 B가 얼마냐면 2, 12, 18, 12제곱, 18제곱 마이너스 15제곱 이렇게 되면 코사인 B예요. 저기 코사인 B. 코사인 B. 코사인 B 여러분들 구할 수 있죠, 저거. 이 코사인 법칙 변형한 거죠. 기억나요, 이거? 그러니까 이 녀석 가지고 우리가 해결하면은 16분의 9가 나온대요. 뭐 어쨌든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별 구하는 거죠, 별. 그러면 이제 요 ABD 삼각형 가지고 뭘 구하는 거야? 코사인 법칙 쓰는 거지. AD 제곱은 12제곱 더하기 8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2 곱하기 8의 코사인 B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근데 코사인 B를 우리가 앞에서 16분의 9라고 구했으니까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144에다가 88에 64, 16분의 9니까는 이게 일단 얼마야? 208에다가 빼기 얼마야? 16분의 9니까 9, 28, 108에 108. 그래서 얘가 얼마? 100 나오네요. 100. 그래서 AD의 제곱이 100이 나오니까 AD의 100. 제곱이 100. 그래서 AD 길이는 얼마가 나오냐면 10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정리하세요. 정리하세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앞에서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 배웠잖아요. 이 뒤에는요, 지금 요 페이지부터 이 뒤에는 전부 다 활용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활용을 배우려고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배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활용을 우리가 풀려고, 오케이? 뒤에 문제 상당히 좀 이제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활용이니까 그래요. 활용이니까. 그거 유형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문제 넘어갈게요. 11-7번. 네, 11-7번 보세요. 11-7번. 여기서부터는 그 뒤에는 전부 다 끝까지 다 활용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11-7번은 뭐냐면 이게 어떤 삼각형인가 물어보는 거거든요. 이제 문제를 풀다가 얘는 무슨 삼각형이니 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얘는 무슨 삼각형이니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되는 거는 이제 코사인 법칙하고 사인 법칙을 둘 다 활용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대부분은 각을 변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알겠죠? 다시 각을 뭐로 표현한다고? 변으로 표현한다고. 알겠죠? 저번 시간에 얘기했어요. 각을 변으로 표현하는 게 대부분이고 가끔 가다가 변을 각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각으로 정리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가끔 가다 나오고 대부분은 각을 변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각이 코사인 A라는 각이 보이고 코사인 B라는 각이 보이죠. 삼각 B. Large A가 각이잖아. large B도 각이고 저거를 이제 변으로 표현하시면 된다는 거죠. 자, 변으로 표현해 볼게요. 코사인 B는 얼마죠? 2BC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죠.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얼마죠? 2AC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을 정리를 해야지 됩니다. 자, 이 놈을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A는 약분이 안 되네요. 약분이 안 되고 양변에 C가 있는 거 2C 약분 될 수 있는 것만 먼저 해봐요. 2C 2C A는 절로 곱하고 그럼 A제곱에 B제곱 C제곱 빼기 A제곱, 그 다음에 B는 1로 곱하고 B제곱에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정리해야 되죠? A제곱 B제곱 A제곱 C제곱 A 4제곱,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B제곱 C제곱 B 4제곱인데 A제곱 B제곱 양변에 있으니까 없애버리고 넘기고 인수분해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기 있는 것들을 다 열로 넘기면은 열로 다 넘어왔어. 그럼 A제곱, A 4제곱 마이너스 B 4제곱, 그 다음 B제곱 C제곱, 그 다음 얼마야? 마이너스 A제곱 C제곱은 0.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 하시면 됩니다. 앞에 거는 이렇게, 뒤에 거는 C제곱으로 이렇게. 그러면 지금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묶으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0 이렇게 되고, 이 앞에 거는 또 인수분해 또 되니까 우리가 될 수 있는 데까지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어쨌든 정리하는 건데 좀 먼 길 돌아왔어요. 자, 멀리 이렇게 돌아왔는데 이렇게 정리가 됐죠. 그러면 우리가 인수가 3개 있는데, 저기 보시면 인수가 3개 있는데 저것들이 다 0이 될 수가 있겠죠. 근데 A 플러스 B는 0이 안 되죠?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A 플러스 B는 0이 안 되니까 뭐겠어?
A 플러스 B제곱.
그렇지. A 빼기 B, 요게 0이든가 이게 0이든가. 제가 0이면 뭐죠? A는 B인
10,
이등변 삼각형이든가, 또는 얘는 뭐예요? 얘는 피타고라스죠? 피타고라스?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든가. 답이 이렇게 되겠죠. 답이 이렇게 얘 또는 얘가 나와요. 알겠죠? 중요한 거는 결국엔 저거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죠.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죠. 정리하시고 두 번째 거. 자, 저렇게 돼 있는데 아까 앞에서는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가지고 저 각을 변으로 표현하는 거랬단 말이죠. 이쪽은요. 이쪽은 코사인 법칙 가지고 코사인 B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나머지 사인 A하고 사인 C는 어떻게 해야죠? 사인 법칙 가지고 바꿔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사인 법칙을 여러분들이 외웠던 걸 써먹어 봅시다. 사인 법칙부터 사인 A는 얼마죠? 2R분의 A죠?
코사인 B는 코사인 법칙 쓰시니까 2AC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고 사인 C는 다시 2R분의 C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걸 정리하시면 돼요. 2R 양변 있으니까 2R, 2R 없애고 그 다음에 A도 이렇게 없어지죠. A도 없어지고 2는 여기 약분되시고 그럼 C만 넘기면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C제곱, C제곱이 양변 있으니까 이거 없어지죠? 그래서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는 0이라고 하는 간단한 녀석만 남겠죠? A 플러스 B는 0이 아닐 테니까 이 녀석이 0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A는 B 2등변 삼각형이 되버렸다. 정리하세요. 졸려? 밥을 많이 먹어서 그래요. 앞으로 밥은 적당히 드세요.
쌤, 화장실
자, 수업 시간에 누가
가도 돼요?
쉬는 시간에 갔다 와야지. 요것만 정리하고 갔다 와. 사인 제곱 탄젠트와 사인 제곱 탄젠트가 있는데 여기 탄젠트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코사인분의 사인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코사인 B분의 사인 A 그 다음에 사인 B 이렇게 되고 이쪽은 코사인 A분의 사인 제곱 그 다음에 사인 A 이렇게 되는 거지. 저렇게 정리가 되겠죠. 저렇게 정리가 되겠죠.
네.
자, 그런데 일단은 분모는 0이 아니에요. 일단 잘 보세요. 분모는 0이 아니고 됐어요? 그 다음 사인은요. 삼각형에서 사인 값이 0 되는 경우는 없어요. 왜냐면 사인이 0 되려면 0도거나 180도야 되는데 삼각형 내각 중에 그런 건 없잖아요. 그래 안 그래?
네.
사인은 0이 될 수가 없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양변에 사인 A가 있는 거 약분해 된다 안 된다? 상관없어요. 0이 될 리가 없으니까. 알겠죠? 그래서 여기도 사인을 이렇게 약분을 해버리고 그럼 여기 사인 A 하나 남았잖아? 곱하시면 결국 이겁니다. 사인 A 코사인 A는 사인 B 코사인 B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맞죠? 약분할 거다 약분하셔도 됩니다. 사인은 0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아까랑 똑같아요. 사인 A가 뭐였죠? 2R분의 A. 그 다음 코사인 A는 2BC분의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고 사인 B는 2R분의 B. 그 다음에 2AC의 A제곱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고. 그럼 2R, 2R 약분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2C, 2C 약분하시고 이쪽에 B 곱하고 이쪽에 A 곱해서 정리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디서 많이 본 거죠?
네.
여기서 봤죠? <laughs> 여기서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잖아, 이거.
아,
저거랑 똑같네. 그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시면은 요거랑 똑같이 나와요.
그렇네요.
요거랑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답이 이 녀석도 정리하시면 답이 1번하고 3번하고 똑같습니다. 이런 센스쟁이들 같으니라고.
응.
C가 빗변인 직각삼각형이다.
실제로 천재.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왠지 계산은 좀 복잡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결론은 똑같다는 거 좀 이해되세요? 좀 비슷비슷해요. 사인을 이렇게 바꾸면 돼, 변으로. 그 다음에 코사인은 코사인 법칙으로 해서 변으로 바꾸면 돼. 그러면 좀 해결이 됩니다, 얘네들은. 그래서 나머지 인수분해거든, 그냥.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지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기는 되게 어려워하거든? 어려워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